자, 이거 좀 들어줘.
자, 이거 한번.
자, 합시다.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빨리 자, 탄핵 심판을 받아 이재명. 자, 물러가라. 이 새끼 부정선거 이거 지금 예. 부정선거 완전히 규탄합니다. 자, 대통령 빨리 탄핵을 빨리 취소해라.
맞아.
윤석열 석방하고 자, 이재명 빨리 재판을 받아라 이겁니다. 지금 예. 드디어 쿠팡도 지금 다 뺏겼습니다. 전부 다 정보 털리고 있습니다. 중국과 자 이재명이 합쳐가지고 나라 지금 완전히 망치고 있습니다. 국가 지금 자 빨리 대장동 자 7천억 원 빨리 토해내고 자 지금 예, 환율 올라가서 여기서 지금 물가 지금 엄청 올라갑니다. 물가 올라갑니다. 지금 하루하루 지금 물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돈 풀지 말고 빨리 국가 경제 바로 세워라. 돈 풀지 말고 지금 예 여기서 뭐 또 지금 소비자 쿠폰 또 풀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지금 예, 환율 상승 때문에 제2의 IMF 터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2의 IMF 지금 방지해라. 자, 이거 지금 예, 중국한테 물리지 말고 국가 살리자 이겁니다. 감사합니다.
아, 몰라, 무섭다.
춥다, 춥다.